유심 해킹 사고를 겪었던 SK텔레콤이 개인정보보호위원회로부터 역대 최대 규모인 1,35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습니다. 기본적인 보안 조치 미비와 관리 소홀이 2,300만 이용자의 정보가 유출된 원인이 됐다는 지적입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홍헌표 기자, SK텔레콤 과징금이 상당한 규모입니다.
네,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SK텔레콤 해킹 사태와 관련해 1,348억 원에 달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개인정보위는 SK텔레콤에 과징금 1,348억 원, 과태료 960만 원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개인정보위 과징금 처분 중 가장 큰 금액입니다. 개인정보위는 SK텔레콤 대부분의 가입자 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고학수 위원장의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조사 결과 SK텔레콤이 다수의 안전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2,300만이 넘는 고객 대부분의 주요 디지털 개인정보인 휴대전화번호, 가입자 식별번호 IMSI, 유심 인증키 이런 정보 등이 유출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 지난 2021년 8월과 2022년 6월 해커가 SKT 내부망에 침투해 악성 프로그램을 설치했고 올해 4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이용자 개인정보 9.82GB를 외부로 유출했습니다. 개인정보위는 SK텔레콤이 기본적인 보안 조치와 관리가 소홀해 개인정보가 외부로 빠져나간 책임이 크다고 봤습니다. 이에 따라 SKT에 과징금 과태료 제재와 함께 유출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이 같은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다음 달 초 개인정보 안전관리 체계 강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SK텔레콤 실적에 적지 않은 타격을 주게 될 걸로 보이는데 회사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SK텔레콤의 지난해 영업이익은 1조 8천억 원으로 과징금 1,348억 원은 영업이익의 약 7.4% 수준입니다. 이론적으로 부과가 가능한 과징금 최대 규모는 약 4천억 원이었는데 최악은 피했지만 SK텔레콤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많다는 반응입니다. SK텔레콤은 조사 및 의결 과정에서 조치사항과 입장을 충분히 소명했음에도 결과에 반영되지 않아 유감이라며 의결서 수령 후에 내용을 면밀히 검토해 입장을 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해킹이 고도화된 수법이어서 기존 보안 기술로는 대응이 어려웠고 약 5천억 원 규모의 고객 보상안을 내놓은 것에 대해 적극적으로 소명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번 처분에 대해 SK텔레콤이 이의를 제기하려면 현실적으로 행정소송밖에 없습니다. 지난 2022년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한 구글과 메타가 각각 700억 원과 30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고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 1심은 구글과 메타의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SK텔레콤이 소송을 제기하면 1,348억 원의 과징금은 먼저 납부해야 하고 소송에서 부분적으로 승소하면 그에 대해 돌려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TV 홍원표입니다.